엠스플뉴스 배우 박희순이 이상형과 결혼에 성공한 이야기를 전했다. 지난 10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박희순이 스페셜 MC로 출연해 입담을 뽐냈다. 박희순은 카리스마로 대표되는 배우로 미우새 MC인 신동엽과는 선후배 사이다. 신동엽은 박희순이 그때부터 연기를 잘하기로 유명했다 라며 데뷔 전부터 여자들에게 인기가 어마어마했다 라고 밝혔다. 이에 박희순은 실속 있는 건 임원희였다 라고 일축, 웃음을 자아냈다. 박희순은 임원희와도 절친한 선후배 사이다. 한편 박희순은 동료배우 박예진과 지난 2014년 웨딩마치를 올렸다. 박희순이 결혼 전부터 꿈꿔온 여성상은 유머코드가 잘 맞는 여성. 박희순은 박예진과 유머코드가 잘 맞는다. 전부터 그런 여성과의 결혼을 꿈꿨다 라고 밝혔다. 그야말로 천생연분의 부부, 배우 박희순의 이야기도 전했다. 박희순은 부모님이 영화를 보시면 좋아하나? 란 질문에 부모님은 일단 화면에 아들이 많이 나오는 걸 좋아하신다. 나쁜 역할보다는 착한 역할이기를 바란다 라고 답했다. 박희순은 한 번은 예술영화에서 멜로 연기를 한 적이 있는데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답답하고 바보 같은 캐릭터였다. 어머니가 그냥 악역하는 게 낫겠다라 하시더라 고 고백, 웃음을 자아냈다.